자, 19번 하도 무지막지해서 바로 그림만 딱 해놓고 이제 보자고. 그림과 같이 점 P가 마이너스 1,0 일단 써져 있네. 여기 마이너스 1,0. 그런가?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 L이 샥 해서 Y축과 만난 점을 Q라고 얘기를 하고 함수 2차 함수식은 다 주어져 있지. 얘랑 직선 L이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얘기를 하자는 거야. 그러고 나서 요 만나는 점에 X축의 수선의 발 H1, 2라고 딱 떨어뜨렸을 때 이제 중요한 거 밑줄 짝 꺼놔야 되는 게 OP하고 선분 OP하고 OP, OH2하고 OH1이 요 순서대로 뭐 이루고 있다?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나온 거야. 그 다음에 POQ의 넓이 구하는 보자. 야, 이 직선의 Y절편만 알면 되는 문제 아니야, 사실은? 그렇지? 그거야. 근데 얘네들이 요렇게가 뭘 이루고 있다? 요 선분의 길이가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 그 다음에 PA의 길이가 PB보다 더 길고 뭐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제일 먼저 네가 해야 될 일이 뭐지? 나 이 직선의 Y절편이 필요한 거잖아. 너 이 직선이 필요한 거 아니야? 이 직선이? 이 직선. 야, 직선 알려면 뭐 알아야 돼? 그냥 근원적인 질문이야. 기울기와 지나는 점만 알면 점이 있잖아. 기울기만 구하면 되네. 생각해보면 말만 길었지 많이 힘들진 않겠다는 생각을 해야 돼. 자꾸 자기 암시를 줘야 돼. 이 직선은 기울기를 몰라 m이라고 할게. 그럼 y 빼기 0은 기울기 m에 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일단은. 맞죠? 자, 그 다음. 지금 요놈 요놈 얘기가 무슨 얘기야? 이거 두 개 만났다는 거 아니야? 사실 네가 이걸 안 해서 그럴 거야. 아무것도 아닌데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뭐 이거 ABC 막 하다 보니까 이 직선을 만들었어야지. 이렇게 만났지. 같다는 거 두지 않겠니? 누구나 다 mx 더하기 m 여기까지 됐죠? 풀 생각 없어요. 어차피 안 풀려요. 더하기 8-m x 25 빼기 m 은 제로 여기까지 왔어요. 됐죠? 자, 안 풀려. 안 풀리는데 요거의 근이 요점 요점에 x 좌표인 거야. 너 어떻게 해 보통? 안 풀리는 방정식인데 근 두려면 알파 베타 두지 않냐? 알파 베타라 두자. 그냥 알파 베타라고. 요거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두자. 근데 머릿속에 딱 생각을 해야 돼. 알파 베타라는 요 x좌표가 다 뭘까? 음수야. 됐지? 음수야. 일단은 할 거는 해 놓읍시다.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 자체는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 자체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m이고 알파 베타는 뭐 25 마이너스 m이야.
요까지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 그죠? 그럼 모르는 게 몇 개야? 알파, 베타, M이지. 하나 더 있어야 되겠는데 요거 써놓는 거지. 요거 써놓는 거지. 봐봐. 선분 OP. 요거 마이너스 1 아니 1. 1. OH2 이거 아 누굴 알파라 할까? 얘를 알파라 할까? 알파 베타 뭐 특별한 얘기는 없지. 그지? 알파 베타 특별한 얘기 없으니까 그냥 이거 알파 이걸 베타라고 하자. 이렇게 할게. 자, 그러면 요 길이는 뭐라고 표현해야 돼? 마이너스 알파라고 넣어야 돼. 알겠지? 마이너스 알파라고 넣어. 그지? 그 다음에 요 길이잖아. 마이너스 베타. 는 이 순서대로 뭐 이루고 있다고 얘기한다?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라고 얘기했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등차 중항을 쓰는 거야. 마이너스 2알파는 1 마이너스 베타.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잠깐 좀 바꿔서 좀 들어오게. 베타는 1 플러스 2알파라고 쓸 수 있지 않니? 그 요 베타를 어디다 넣을까? 여기에다가도 넣고 여기에다가도 넣어서 알파와 m에 대한 방정식으로 풀면 풀릴 것 같은데? 됐지? 이제 한번 해보자. 자, 알파 플러스 베타 대신에 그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뭐만 구하면 되는 거지? m 값만 구하면 끝나는 거였었잖아. 그지? 자, 알파 플러스 베타 대신에 알파 더하기 베타 대신에 1 플러스 2알파는 마이너스 8 플러스 m 이렇게까지 나왔어. 여기까지 정리한 게. 자, 그러면 3알파 플러스 9가 m이야. 이렇게 나왔어. 됐지? 다음에 여기다 또 쓸 거야. 알파 베타였잖아. 자, 그러면 알파에 베타 대신에 1 플러스 2알파 쓸 거고 이게 25 마이너스 m인데 얘 쓸란다. 그러면 3알파 플러스 9. 여기는 여기서 알파 나오지 않을까? 그지? 그러면 알파 플러스 2알파 제곱은 25 마이너스 3알파 마이너스 9랑 같은 거니까 2알파 제곱에 더하기 4알파에 넘어오면 다음에 이거 얼마야? 16이지. 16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16이지 않니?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알파 제곱에 2알파에 마이너스 8이 풀릴 것 같지? 그지? 그러면 4 곱하기 2에 마이너스잖아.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4가 있고 2가 있는데 잘 선택해줘야지 뭐 마이너스 4지. 우리 음수로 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 뭐가 필요한데? 나 m만 필요해. 사실 m만 필요해. m 어디 갔냐? 아니 베타도 구하자. 나온 김에. 마이너스 4니까 베타는 또 얼마야? 마이너스 7. 베타는 베타는 2배 한 거니까 마이너스 7. M 어디 있어? M. M과 알파 사이 관계식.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요거 쓰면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 알파 베타 두 개 곱하면 얼만데? 28이잖아. 28은 25 마이너스 m과 같지. M 얼만데? 마이너스 3. M 얼마? 마이너스 3. M이 얼마? 마이너스 3. 나는 이 직선에 요 y절편이 필요했었던 거였단 말이야. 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아까 전에 그랬잖아. m의 x 플러스 1이었지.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이니까 아, y절편이 마이너스 3이니까 요 길이 얼마? 3. 요 길이 얼마? 1. 뭐라는 거야? 까먹었어. 넓이를 구하라. 그럼 요 넓이 구하라. 1 곱하기 3의 절반 2분의 3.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생각보다 많이 지저분하지 않지. 지저분한 거 앞면이 더 지저분했어요. 16번, 18번 하다 보면 말이 내가 계산만 막 했지 18번 실제로 좀 괴로웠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고 얘가 공식적으로 이제 한 18, 19번이 킬러로 해놨던 문제 중에 하나다라는 거고. 논술형 2번 못 푸신 분들이 있던데 논술형 2번 각도 A가 두 개 나와서 그래. 60도도 나오고 120도도 나오고 두 개라서 그런 거니까 한번 해보시고 아시겠죠? 자, 5분만 쉬었다가 우리 용인 국고 또 풀어보도록 합시다.